자, 지금 하는 작업은 지붕 저번에 공사를 다 마쳤는데 이 지붕이 요거 코너 저쪽 코너 하나 똑같은 거 있습니다. 육각 볼트에서 이 정도로만 이제 의지가 돼 있어서 제가 여기 보면 실리콘 보이시죠? 요거 이렇게 실리콘을 싸가지고 이 잡아주는 힘을 좀 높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실리콘을 쌌는데 아직 빈 부분이 많잖아요. 이 빈 공간을 메우는 작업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 이번 연도에는 눈하고 태풍과 강풍이 좀 이렇게 빈도가 좀 잦아진다는 기상예보를 보면서 좀 심각하게 좀 생각이 들어서 여기를 빨리 보수를 해야 돼. 여기를 고정을 해서 단단하게 실리콘이 이제 이게 딱 굳으면 엄청 단단하잖아요. 또 완벽하게 또 이렇게 잡아주는 힘을 더 하기 위해서 실리콘을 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실리콘을 싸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 뭐 이제 여기다가 뭐 용접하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. 이게 지붕 만들 때 제가 보기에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, 그게. 왜냐면 어쨌든 아 물론 이게 소모재이긴 하지만 이 컨테이너 자체가 그래도 이제 쓰는 동안은 평생 쓴다는 마음을 갖고 쓰기 위해서는 구멍 내고 막 이런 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가지고 저는 이렇게 나무 각재를 해가지고 틀을 잡고 여기다가 강판을 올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최대한 안 뚫려. 여기는 이제 뚫렸어요, 여기만. 나머지는 다 이렇게 실리콘으로 마감을 해서 조금 이제 뭐 이게 누수가 되는 게 없죠. 그러면 지붕을 이제 완전히 그 나무도 이렇게 하면은 웬만하면은 금방 이게 삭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오래 갈 거라 생각합니다. 네. 웬만하면 뚫지 않는 쪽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실리콘 작업을 합니다. 아유, 색깔을 잘못 사왔네요. 갑자기 <laughs> 화이트로, 색상이 화이트로 갑니다. 어떻게 하겠습니까? 해야죠. 뭐 나중에 다시 누구한테 팔거나 할 때 여기는 뭐 이제 긁어가지고 어차피 철거해야 될 지붕 부분은 긁으면 되니까 화이트가 됐든 뭐 황토색이 됐든 뭐 이런 거는 뭐 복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냥 하기로 합니다. 자, 여기가 우레폼을 쏠 걸 그랬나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우레폼은 아무래도 이제 잡아 뜯기면은 금방 뜯어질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실리콘으로 그냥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
꽉꽉 채워줘야 됩니다. 자, 여기도 꽉꽉 채워서, 네. 아, 좀 지저분하네. <laughs> 자, 마무리. 손가락. 자, 마무리는 <laughs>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쓱 문대는 거. 자, <laughs> 이제 뭐 실리콘 범벅. 범벅입니다, 범벅. 자, 여기도 마무리. 아이고. <laughs> 실리콘 범벅. 자, 어쨌든 이쪽도 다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이게 구멍이 나무와 철제를 이제 붙이는 작업이죠. 네. 자, 그리고 나중에는 여기를 에나멜 페인트로 해가지고 음, 유성으로 해서 빨간색으로 칠할까, 지금 파란색으로 바다 색깔로 칠할까, 한번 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런 녹이 슨 부분은 그라인더로 다 그 빼빠로 다 달아서 긁어내고, 여기 암처럼 이렇게 막 번진대요, 녹이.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언젠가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반짝반짝 유광으로 예쁘게 색칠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자, 오늘 작업은 이렇게 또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색상이 투박하긴 하지만 여기는 아, 진작에 나무 색깔로 할 걸 그랬어요. 예, 여기 하얀색, 저긴 투명색. 어쨌든 뭐 심미성보다 기능, 기능이 중요하죠. 잡아주고 고정하는 효과가 실리콘으로 이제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아, 좀 여기는 이제 됐고, 이제 뒷부분. 야, 이제 뭐 이게 일이라는 게 사실 끝도 없어요. 눈에 보이는 게 다 일인데 사실은 이제 또 여기를 해야겠죠. 뒷부분. 예, 뒷부분을 해야지 또 앞에 부분은 잘 튼튼하게 고정됐는데 뒤에가 또 안 되면 안 되니까. 태풍의 위력은 아시죠? 지금이야 괜찮지만 이제 막상 비 한번 제대로 와보면은 어우, 다 날라가 다. 이런 거 다 안으로 들여놓고 안 날아가는 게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유비무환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유비무환을 해도 날아가요.
자, 이제 저는 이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상추를 좀 뜯어 가지고 집에 가서 맛있게 먹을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